네, 미용실 갔다 왔습니다. 근데 그 중에 좀 평이 많고 가성비가 좋아요 뭐 이런 집이 있길래 여기 머리 자르고 이렇게 좀 만져주시는데 뭐 얼마면 될까요? 물어봤더니 5만원? <laughs> 그래서 에? 5만원? 나왔지? 근데 맞은편에도 바로 미용실이 있었고 내가 거기 들어가는 걸 거기 원장님이 봤어. 그걸 의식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똑같이 물어봤더니 가격 차이가 얼마일 것 같아? 15,000원이래요. 그러면은 내가 바보도 아니고 5만원 주고 하느니 <laughs> 당연히 15,000원 주고 하잖아. 너무 만족도가 높아요. 왜냐면은 애들이 따봉 귀엽거든요. 그쵸? 아니 눈이 마주치면 너무 힐링이 되더라고. 마치 반려동물처럼. 그리고 이게 디테일이 달라요. 왜냐면은 지금 봐봐, 얼굴도 치이카와는 약간 넙대대 하잖아. 네모네모 약간 그 해시 브라운, 그쵸? 해시 브라운처럼 생겼다면 우사기는 동그랗죠. 그리고 저거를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 치이카와는 햄스터니까 꼬리가, 그쵸? 햄스터 실제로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 꼬리가 이래요. 햄스터 꼬리는 꼬리가 다르죠. 약간 털복숭이, 진짜 토끼털 같은 느낌? 그리고 느낌도 달라. 만지면은 촉감이 달라요. 얼굴 형태의 차이. 그런 일도 있었어. 내가 이거 메가커피 갔거든. 메가커피 그 회원가입도 한 것도 있고 또 상인역에서 출구 올라오니까 메가커피가 있길래 크리스피 있잖아. 그래서 메가커피 오랜만에 마실까 하고 이렇게 했는데 앞에서 막 아니 뭐 포인트하고 뭐 하는 거 좋아. 어차피 나도 회원가입했으니까 스탬프 받는 그런 게 있을 거야. 근데 처음 해보시나 뭘 해보셨나 막 무슨 막 난리를 치는 거야. 막 뒤로 갔다가 취소했다가 막 한참 하다가 내가 괜히 쳐다보고 있으면 더 부담스러워서 더 버벅거리실 수도 있겠다 해가지고 등을 돌렸어. 민망해 할 수도 있으니까 등 돌리고 잠깐 차도 쪽을 보고 있다가 이쯤 되면 됐겠지? 다 하셨겠지? 그럼 나도 주문해볼까? 하고 다시 딱 도니까는 다른 여성분 둘이서 그거를 또 주문하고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정말 너무 얼탱이 없었어요. 나는 괜히 남을 배려했다가 내가 배려받지 못하는, 뭔 말인 줄 알아? 새치기 아닌 새치기를 당한 거잖아. 너무 얼탱이 없더라고. 아, 내가 괜한 짓거리를 했구나. 내가 차라리 부담을 주거나 말거나 앞을 보고 있었다면 그런 짓거리를 안 당했을 텐데. 아, 근데 그런 게 꼭 있더라. 왜 이렇게 미용사분들은 그 뭐야 뭐 수친다 뭐다 하면서 왜 자꾸 그거를 기장을 잘라요? 그것도 심지어 많이 잘라. 내가 분명히 말을 했는데 저 기를 건데, 아, 이게 맞아요? 선생님 이게 맞습니까? 아, 너무 잘라. 이래갖고 언제 길러? 그거를 일부러 그러나? 나는 분명히 기른다고 말을 했는데. 일단은 바로 옆으로 숨어야 돼. 아이씨, 이러면 안 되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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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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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휴, 걸렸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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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Dead Hard? 아, Dead Hard 썼는데도 맞아요. 어? 달려! 어! 야, 사정거리가 이렇게 길어? 아, 당연히 안 맞을 거라고 생각했지. 먼저 갈게요는 뭐지? 저거는, 아, 해독기? 아, 답답하네 정말. 죽을 바보로 하네. 으아! 아, 전멸이었어. 아하. 어디야, 맹인. 어머 세상에. 조졌네 이거. 오케이. 시간 끌린다 끌린다. 목표 전환. 어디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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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이게 요셉이니까 해볼만 하지. 어? 여기 있네. 아이씨, 왜 또 여기 있어?
오케이. 이거 못 잡는데. 점멸 써야 될 텐데. 도대체 이걸 왜 쫓아오죠? 와, 얘 점멸 있나봐. 그치? 뭐야, 또 나야? 나야? 나 계속 나야. 오케이. 야, 이거 봐라. 아이고! 와. 이걸 계속하네. 달려! 아, Dead Hard cool time이 48초. 저게 크네. 점멸이 있으면은 잡힐 텐데. 슥, 삭. 와, 그냥 해독해라, 그냥. 여기까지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어, 수구링. 넘어간다? 안 넘어가지. 몇 번을 속아. 넘어간다? 안 넘어가지. 몇 번을 속냐고? 진짜 넘어간다? 안 넘어가지. 진짜 넘어가! 와우! 미쳤다리, 미쳤다리. 가덕을. 이게 바로 오해독기 어글이랄까? 빨리 가요 찍어주고. 헤헤헤. 아, Dead Hard cool time 돌아왔는데.